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
선풍기 불어도 괜찮지? 내가 몸이 안 좋아서 바람.
텅 빈 가슴 채워줄 사람 당신 말고 누가 있나요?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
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노래 되게 이쁘죠? 예, 이쁘고 쉬워요. 해볼게요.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자, 여기는 안 해도 돼요. 코러스예요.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처음에 아주 고음으로 치고 올라갔네요. 그죠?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시작.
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
안 힘들게 살았군요. <laughs>
선생님, 국악 같은 맛이 나네.
진성 노래가 거의 많이 그러잖아요. 자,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
국악한
힘이 든가요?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다시 시작.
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
그거야. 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요. 넘어가요. 한 방에 넘어가요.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
힘이 든가요?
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시작.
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
그거예요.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산다는 게부터 한 번 더 시작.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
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언니들만 시작.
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
우리 영희 언니 이쪽 제주도 이쪽만 한번 해볼게. 이쪽 잘하네. 시작. 하나, 둘, 셋.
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
왜? 외로워서 여기 있잖아. 자, 시작.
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마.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
그냥 시키지 말걸. <laughs> 한 번만 같이 더 하고 넘어가요. 음악 한번 맞춰볼까요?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하나, 둘, 셋, 넷, 헐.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한 번 더 갈게요. 셋, 넷, 콩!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언니들만 해볼게요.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셋, 넷, 콩!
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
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운명처럼 시작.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. 저기 만난 는 짧지만 난자랑 내자랑은 한 박자예요. 운명처럼 만난 내 만난 내 여인, 만난 내 여인. 다시 시작. 만난 내 여인. 운명처럼 시작.
운명처럼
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. 시작.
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.
그거예요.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랑자부터 올리면 안 돼요. 사랑은 갖고 랑 뒤를 올리는 거예요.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운명처럼 시작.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언니들만 시작.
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
자, 당신만을 아니야. 을 뒤에 아무것도 안 붙었어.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거기까지 다시 맞추고 갈게요. 셋, 넷, 헐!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헐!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한 번 더 가요. 셋, 넷, 쿵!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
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넘어가요. 인생이란 인생이란 여기도 인자가 이음줄로 이어놨네요. 한 박자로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. 해볼게요. 시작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. 한 번 더 시작.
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.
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인생이란부터 시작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음악 맞춰볼게요. 셋, 넷, 쿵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쿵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처음부터 거기까지 다시 가요. 하나, 둘, 셋, 넷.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셋, 넷, 쿵. 운명처럼 헐 만난 내 여인 헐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쿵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
한 번 가면, 자, 한 번 가면, 두 번, 한 번 가면, 가면, 이렇게 가면 이거예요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. 한번 시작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. 한 번 더 시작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. 너와 나의, 너와 나의, 잡아요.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. 한 번 가면 시작. 한 번 가면이 여기랑 음이 똑같아요. 내 영원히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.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. 언니들만 해볼게요. 시작. 한
번 가면 다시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.
자, 볼게요. 너와 나의를 올려버리니까 그 뒤가 떨어져 버리잖아요. 음악은 너무 쉬운 게 뭐냐면 항상 이렇게 높낮이가 있다는 거. 너와 나의 올려버렸던 인생이 이게 떨어뜨려야 맞지. 언니들이 부르는 것처럼. 그죠? 너와 나의를 올리면 안 되겠죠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. 에, 여기 에 떨어졌어요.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. 자, 음악 책 보실게요. 자, 밑에서 네 번째 줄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있죠? 거기하고 밑에서 두 번째 줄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 음이 똑같네요. 그죠? 두 줄을 똑같이 해놨어요. 그러니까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만 잘하면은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은 똑같이 그냥 잘 부를 수 있겠죠. 자, 해볼게요. 책 보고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.
그 다음은 부를 수 있겠죠? 시작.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여기는 그냥 그저 먹기 똑같은 음을 계속 반복해놔서 자, 음을 맞춰볼게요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여기부터 맞출게요. 헐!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헐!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다시 가요. 내 인생이란부터 다시 한번 더 갈게요. 헐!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저는 듣고 언니들만 이 부분 해보실게요. 셋, 넷, 헐! 인생이란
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
잘하십니다.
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
박수 한번 잘하셨어요. 자, 1절 처음부터 가봅니다. 박수 치면서 가볼게요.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헐! 산다는 게 이리 든가요? 외로워서 이리 든가요? 쿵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2절 해볼게요. 텅 빈 가슴 채워줄 사람 당신 말고 누가 있나요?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당신뿐이야. 와, 노래 너무 좋네요. 한 번만 더 불러보고 잠깐 쉬었다가 발표회 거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 텅 빈 가슴 채워줄 사람 당신 말고 누가 있나요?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
내 영원히 함께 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